워너원 워너원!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네, 오늘 무슨 날이죠?
네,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요하이 광고 촬영 날이에요.
네, 요하이 어떤 과자인가요?
네, 요하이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엄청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살아있는 유산균이요?
네, 그것도 무려 이억 마리나.
이억 마리요? 정말 진짜 대박 리얼 헐 완전.
네, 그럼 오늘 저희 광고 촬영 컨셉이 뭔지 설명해 주실 분 계신가요?
네, 오늘 저희 촬영 컨셉은 요하이의 살아있는 유산균을 각자만의 개성 있는 춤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출 수 있는 거죠?
아닙니다. 또 저희가 이런 건 또 전문 아니겠습니까? 가능하죠, 우리?
자, 그럼 지금부터 요하이와 함께하는 저희 워너원의 특별한 하루 지켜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조건 나가는 지성이 케이입니다. 어때요? 이거 맛있어요?
네, 안에 이제 유산균이 이억 마리나 살아있는데 그래서 더 맛있나 봐요.
근데 형, 그 유산균? 정확하게 뭐예요?
이, 이, 그러니까 유산균이 뭐라 이게 몸에 조, 좋은 거야 되게.
아.
음.
어, 유산균 댄스는 네. 다 준비가 된 건가요?
유산균이 이제 몸에 흐르는 몸에 흘러서 다시 와, 다시 오는 그런 그런 댄스입니다.
흘러서 다시, 와서? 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하이로 마지막으로 어, 지훈 군의 유행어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요하이 내 마음속에 저장.
요하이 내 뱃속에 저장.
아니, 쟤네 지금 뭐 하는 거죠? 왜 놀고 있나요? 왜 놀고 있나요? Why? 왜 연습을 하랬더니 왜 놀고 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지금 살아있는 유산균으로 힐링하고 있어요.
아, 밖에서 햇빛이랑 같이 광합성.
광합성. 광합성, 광합성 영어로 뭐죠?
광합성? 요하이는 언제 어디서나 먹기 편하니까요.
네. 예.
그럼요.
지금까지 놀고 있는, 아니 힐링 중인 워너원이었습니다. 박우진 군, 이게 무슨 짓이죠?
이게 바로 살아있는 유산균 댄스.
아, 살아있나요?
살아있어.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아니, 살아있어요.
유산균이 뭐길래?
살아있어요.
아, 이러나 저러나 잘생긴 황민현 군, 뭐하고 계신가요?
먹으면 춤이 절로 나와요.
정말 놀라워. 어, 하성운 군, 지금 뭐하고 계시죠?
하트도 있어요. 하트. 하, 하, 하트, 하트.
하트요?
하트도 살아있어.
하트라니. 다니엘 군.
아, 네.
어, 뭐가 그렇게 웃기죠? 네, 인터뷰가 불가능한 관계로 예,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요하이와 함께한 워너원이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하이! 저희 워너원의 유산균 댄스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